안녕하세요. indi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팝송을 다시 한번 번역해 보려고 들고 왔습니다. 팝송을 바로 번역하기 전에 혹시 재밌는 이야기가 있을까 해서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떠오르는 게 없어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팝송은 이런 가사로 시작합니다. 오 나나예. 딱히 해석할 게 없는 가사긴 하죠. 하지만 굳이 몇 마디 말을 얹어보자면은 여기 지금 오가 두 개 있잖아요. 오가 하나인 애보다 얘가 세다는 소리죠. 죄송합니다. 하지만 wow 그냥 한번 놀랄 때랑 wow 오를 많이 붙여서 놀랄 때는 요게 좀 더 센 감탄사라는 거, 네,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해석해 보자면은 오 나나예 이렇게 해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I saw you dancing in a crowded room. I saw you dancing in a crowded room. I saw you. 내가 너를 봤다는 거죠. Saw는 see, 보다라는 동사의 과거니까요. 너를 봤다. Dancing in a crowded room. Crowded, 사람들로 약간 복잡한, 붐비는 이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복잡하고 붐비는 방 안에서 춤추고 있는 너를 봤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뜻은 네가 사람 많은 곳에서 춤추는 걸 봤어. 혹은 뭐 붐비는 방에서 네가 춤추는 걸 봤어. 이렇게 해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장을 살펴볼게요. You look so happy when I'm not with you. You look so happy when I'm not with you. You look so happy. 너 행복해 보인다. So happy니까 넘나 행복해 보인다는 거죠. 그리고 when은 언제, 시간적으로 때를 나타내는 그런 명사죠. 그래서 I'm not with you. 내가 너랑 with you 하면은 같이 있는 거고 not with you니까는 같이 없는 거죠. 그래서 같이 없을 그때에 넘나 행복해 보인다 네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장의 뜻은 나 없으니까 행복해 보인다, 참 행복해 보인다, 혹은 나 없이도 좋아 보인다, 이렇게 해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쓰였던 이 when이 관계대명사라고 하는데요. 말이 어렵지만 사실 별거 없습니다. 얘가 명사고요. 뭘 하는 명사냐 하면은 앞에 문장 1번 문장하고 2번 문장의 관계를 대신해서 쓴 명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지금 나랑 같이 없을 때라고 연결을 해줬죠. 넘나 좋아 보인다. 이런 관계를 설명해주는 대명사입니다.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But then you saw me, caught you by surprise. But then you saw me, caught you by surprise. But은 하지만 이런 뜻이죠. Then 그리고서 you saw me 너는 나를 봤고 caught you by surprise. Caught는 catch의 과거형이죠. Catch, 잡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요. Catch you by surprise, catch me by surprise. Surprise는 유명한 단어죠. 깜짝 놀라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게 catch 뭐 by surprise라고 하면은 깜짝 놀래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강아지가 the dog Catch me by surprise. 강아지가 나를 놀래켰다. 이렇게 해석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A라는 상황이 catch her by surprise. 그녀를 놀래켰다. 이렇게 또 쓰일 수 있습니다. 지금 쓰인 문장도 보시면은 but then you saw me. 네가 나를 봤고 라는 이 A라는 상황이 catch you by surprise. 너를 깜짝 놀라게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해석을 해보자면은 하지만 넌 날 봤고 깜짝 놀라버렸어. 또 의역을 해보면은 하지만 나와 눈이 마주쳤고 넌 깜짝 놀라버렸어. 이렇게 의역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장을 살펴보기 전에 이 then이라는 단어를 그리고서라고 제가 해석을 했는데요. Then에는 유명한 뜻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1번은 그리고서고 2번은 어떤 과거나 미래의 특정한 때, 특정한 때를 가리켜서 then이라고 합니다. 뭐 그때가 되면은 할 때 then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서 그 후에 이런 뜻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제 다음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A single teardrop falling from your eye. A single teardrop falling from your eye. A single teardrop. 싱글은 싱글이니 커플이니 할 때 물어보는 단어죠. 싱글. 근데 한국에서는 보통 솔로라고 많이 하죠. 이게 훨씬 더 널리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솔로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영어권에서는 싱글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혼자인 사람. Teardrop. Tear는 눈물이죠. drop은 뭐 방울 이런 소리인데요. 합쳐서 눈물방울 이렇게 눈물방울이라고 번역하면 될 것 같습니다. Falling from your eye. Falling 어디서 떨어진다, 떨어져 내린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From your eye. 네 눈에서 눈물방울이 네 눈에서 떨어져 내린다 이런 뜻인데요. 떨어져 내린다는 뜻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낙엽이 많이 떨어지는 가을이 fall인 거 계절을 배울 때 배웠었죠. 그래서 단 한 개, 단 하나, 단 하나의 눈물방울이 너의 눈에서 떨어졌다. 이런 문장이죠. 뜻을 해석해 보면은 한 방울의 눈물방울이 내 눈에서 떨어졌어. 내 눈에서 흐르는 눈물 한 방울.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I don't know why I run away. I don't know why I run away. I don't know why. 여기 I don't know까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문장이죠. 몰라요. 자주 사용하던 문장인데요. Why? 왜인지 모르겠다는 거죠. I run away. 내가 run은 뛰는 거고 away는 저쪽 멀리 뛰어가는 거니까 도망치다, 달아나다 이런 뜻으로 run away가 쓰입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겠다. 왜 내가 도망치는지, 왜 내가 달아나고 있는지 이런 문장입니다. 해석해 보면은 내가 왜 도망치는지 모르겠어. 혹은 이유도 모르고 난 도망쳐. 이렇게 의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I'll make you cry when I run away. I will make you cry when I run away. 내가 I will 할 거라는 거죠. Make you 너를 어떻게 만드냐? Cry 울게 만든대요. When 언제? I run away 내가 도망가면, 달아나면. 그래서 내가 도망치면 그때 너를 울게 만들 텐데. 그 문장을 해석해 보자면은 내가 도망치면 너를 울게 만들 거야. 혹은 이대로 도망치면 네가 울고 말 텐데. 이렇게 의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문장입니다.
You could have asked me why I broke your heart. You could have asked me why I broke your heart. You could have, 너는 할 수도 있었다. Could have 랑 자주 쓰이는 게 또 would have 아니면은 should have, 요 친구들이 좀 자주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을 해볼게요. 파티를 가려고 했는데 could have는 가능했지만 실제로는 하지 않은 일. 그래서 할 수 있었는데, 파티로 치자면은 갈 수 있었는데 갈 수 있었지만 안 감. 요런 느낌입니다. Would have는 약간 했을 거야. 요런 느낌입니다. 만약에 파티가 있는 걸 내가 알았다면은 거기 갔을 거야. 요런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Should have는 했을 거야가 아니라 했어야 됐다. 파티에 갔어야 됐어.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할 수 있었잖아. 하지 않았지만 할 수 있었잖아. 요런 뜻의 could have가 사용되었죠. Asked me. 나한테 물어볼 수가 있었잖아. 이런 뜻이겠죠. Why? 왜냐고 물어볼 수 있었잖아, 나한테. I broke your heart. 내가 너의 heart를 broke, broke는 break의 과거형이죠. Break는 부수다, 깨다, 찢다 이런 험악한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요. Heart, 마음을 부수고 깨고 찢으면 굉장히 아프겠죠. 그래서 why, 왜 내 마음을 그렇게 부수고 찢고 아프게 했는지 나한테 물어볼 수도 있었다. 이런 문장입니다. 그래서 뜻을 해석해 보자면은 너는 왜 네 마음을 아프게 했는지 나한테 물어볼 수 있었어. 응? 또 의역을 해보자면 내가 왜 너에게 상처를 남겼는지 물어볼 수도 있었잖아. Could have. 이렇게 의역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You could have told me that you fell apart. You could have told me that you fell apart. 다시 한번 나왔죠? You could have, 할 수 있었잖아. Told me, 이번에는 나한테 말해줄 수 있었잖아. 아까는 asked me, 물어봐 줄 수 있었잖아. 이번에는 말해줄 수 있었잖아. That, 요것도 아까 나왔던 관계 대명사죠. 앞에 문장 나한테 말해줄 수 있었잖아 하고 뒤에 문장의 관계를 대신해주는 명사입니다. You fell apart. Fell은 fall의 과거구, apart는 조각, 따로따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Fall은 아까 말한 것처럼 떨어져 내리는 거죠. 따로따로 조각조각 떨어져 내리는, 약간 붕괴하는, 무너지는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you fell apart. 너가 무너져 내리는, 사람이 무너져 내린다는 건 그 이별 후에 아픈 마음 때문에 이제 무너져 내린다는 그런 뜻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뜻을 해석해 보자면은 넌 나 때문에 네가 무너졌다고 말할 수도 있었다. 혹은 나 때문에 너무 힘들었다고 말해줄 수도 있었잖아. 이렇게 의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But you walked past me like I wasn't there. But you walked past me like I wasn't there.
But 하지만 말이요. 허나 너는 그냥 walked past me. 나를 걸어서 지나치다. 아니면 뭐 go past 그냥 지나쳐 가다 이런 뜻이죠. Past가 지나치다 이런 뜻이니까요. 그래서 나를 그냥 지나쳐 걸어 지나쳐 갔어. Like 뭐뭐처럼. Like는 분명히 초등학교 때 좋아한다가 like라고 배웠는데 한 번도 좋아한다는 뜻의 like라는 뜻은 안 나오고 맨날 뭐뭐처럼 뭐뭐같이 이런 뜻의 like만 나오죠. 하여튼 이번엔 뭐처럼이냐면은 I wasn't there. 내가 was not there. 거기에 없었던 것처럼 not 지나쳐 갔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 문장을 해석해 보면은 하지만 넌 내가 거기 없던 것처럼 날 지나서 걸어가 버렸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은 하지만 넌 날 없는 사람처럼 그냥 지나쳐 버렸지. 이렇게 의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문장을 보겠습니다. And just pretended like you didn't care. And just pretended like you didn't care. Pretended는 pretend의 과거형이죠. 그래서 뭐인 척하고 하는 척 구는 거 이게 pretend입니다. 그래서 뭐인 척 굴었나 하면은 뭐처럼 you didn't care, don't care니까 care는 상관하고 신경 쓰는 건데 그거 둘 다 하지 않는 것처럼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굴었다. Just는 여기서 뭐 딱 그렇게 굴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가 신경을 쓴다고 하면은 I do care라고 하겠죠. 아니면 그냥 I care, I care about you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나 신경 쓴다, 너 아주 신경 쓰여. 네, 요럴 때 I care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장을 해석해 보면은 그리고 그냥 신경 쓰이지 않는 척했어. 너는 그냥 신경 쓰이지 않은 척했어. 이렇게 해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은 날 완전히 뭐 잊은 것처럼 보였어. 이렇게 의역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앞 문장이랑 연결해 보면은 클럽에서 붐비는 방에서 춤추는 걸 봐가지고 딱 눈이 마주쳤는데 갑자기 눈물을 한 방울 똑 흘리더니 이 친구는 나한테 왜 내 맘을 아프게 했어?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었고 너무 힘들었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었는데 그냥 없는 사람처럼 지나쳐버린 거죠. Like I wasn't there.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서 pretended 무슨 척을 했냐면은 you didn't care 아주 상관도 안 하는 그런 척을 했죠. 그러니까 신경 쓰지 않은 척하니까 이 친구가 지금 마음이 상해가지고 도망을 치기 시작했죠. 달아나고 있죠. 다음 문장입니다. I don't know why I run away. 나 진짜 왜 도망치는지 모르겠는데 I'll make you cry when I run away. 나 도망가면 너 또 울 텐데, 나 그녀를 울릴 텐데. 슬픈 마음을 가지고서 뛰어서 도망치고 있죠. 이유도 모르고 난 도망쳐. 하, 청춘 드라마다. 이렇게 도망치면 넌 울고 말 텐데. 그러니까 말입니다. 어떻게 되는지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Take me back cause I wanna stay. Take me back cause I wanna stay. Take 가져가. 가져가 좀 그런가요? 데려가. 나 좀 데려가. Back 도로 다시 데려가. Because I wanna stay.
Stay는 머무름 이런 뜻이죠. 그래서 나 좀 도로 데려가라. 나는 머무름을 원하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죠. 어디에 머무르고 싶겠습니까? 방금 전에 나를 못 본 척하고 그냥 휙 지나가 버린 그 여인을 얘기하는 거겠죠. 치마를 입혀야지 그래도 여자인 게. 어쨌든 못 본 척하고 이렇게 휙 지나친 거죠. 이 사람은 어? 나 본 거 같은데? 알고 보니 눈물 한 방울 똑 떨어지고 하여튼 그래서 문장을 해석해보자면 날 다시 데려가줘. 머무르고 싶으니까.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 옆에 있고 싶어. 다시 한번 만나주겠니? 결국 데려가 달라는 게 다시 한번 우리 만나보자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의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문장입니다. Save your tears for another day. Save your tears for another day. Save에는 저장하다 이런 뜻이 있죠. 여기서 아끼다, 모으다 이런 첫 번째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뜻으로는 누구를 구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의 눈물을 아껴라. For 뭐를 위해서? Another day. 다른 날. 다른 날을 위해서 눈물을 아끼라는 건 울지 말자는 얘기죠. 다른 날을 위해서 눈물을 아껴두고 오늘은 울지 맙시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문장을 해석해 보면은 눈물은 다른 날을 위해 아껴둬. 이렇게 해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은 결국 눈물을 흘리지 말아줘. 이렇게 의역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So I made you think that I would always stay. So I made you think that I would always stay. So, so는 여기서 그래서 I made you think, 내가 너를 생각하게 만들었다고 하네요. That 앞에랑 뒤에랑 또 관계를 시켜주는 거겠죠. I would always stay. Would, would는 뭐 했을 텐데, 파티에 갔을 텐데 이런 느낌이라고 아까 설명을 해드렸었죠. 그래서 always stay, always는 항상, stay는 머뭄. 그래서 항상 머물렀을 텐데 라고 너를 생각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문장을 해석해 보면은 그래서 여기가 so죠. 내가 항상 함께 할 거라고 생각하게 만들었어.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문장을 보겠습니다. I said some things that I should never say. I said some things that I should never say. I said some things. I said some things. 어떤 것들을 말을 했는데 that 뭐를 말했을까요? I should never say. Should는 파티에 갔어야 됐어. 했어야 했어. Never는 절대, 결코 이런 뜻이니까요. 절대 결코 말하지 말았어야 했어. 아니, 말하지 말았어야만 했던 것들을 I said some things. 그것들을 말했어. 이런 문장입니다. 그래서 해석해보자면은 절대 해선 안 될 말들을 해버렸어. 해버린 거죠. 그리고 결국 너에게 해선 안 될 말들을 내뱉어버렸어. 뭐 해버렸어. 이렇게 의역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장을 보겠습니다. Yeah, I broke your heart like someone did to mine. Yeah, I broke your heart like someone did to mine.
Yeah, 여기서 yeah는 신나서 하는 oh yeah가 아니죠. 여기서 yeah는 맞아, 수긍하는 느낌의 맞아입니다. I broke your heart. Break heart 아까 나왔던 거죠. 내가 너의 마음을 아프게 했어. Like 뭐처럼 someone 누군가가 did to mine. Did 그랬던 것처럼 to mine. 내 거한테 그랬던 것처럼이라는 거죠. 여기서 내 거는 내 마음이죠. 누군가 내 마음에 그랬던 것처럼 나도 너의 마음을 아프게 해버렸네. 맞아. 요런 문장입니다. 그래서 해석해보면은 맞아. 누가 그랬던 것처럼 나도 네 마음을 부셔버렸네 보다는 뭐 아프게 했네. 혹은 내게 상처를 줬던 사람들과 사람과 다를 바 없게 됐네. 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And now you won't love me for a second time. And now you won't love me for a second time. 그리고 이제는 and now you won't, 너는 하지 않을 거야. Will not love me. 사랑하지 않을 거야. For a second time. 두 번째로 나를 사랑해주진 않겠지. 이런 문장입니다. 그리고 넌 날 두 번이나 사랑하진 않을 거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은 그리고 넌 나와 사랑에 빠지려고 하진 않을 거야. 두 번째로 사랑에 빠지려고 하진 않을 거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문장을 보겠습니다. I don't know why I run away. 반복이죠. Oh girl. Said I'll make you cry when I run away. 왜 도망가는지 모르겠다니까 말이지. 나 도망가면 너 울 텐데. 이런 문장을 반복하고 있죠. 해석해 보자면은 내가 왜 도망치는지 모르겠어. 오 여성, 요거 oh girl이죠. 이대로 도망쳐버리면 널 울리고 말 텐데. 다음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Girl, take me back cause I wanna stay. Girl, take me back cause I wanna stay. 나 좀 데려가. 나 좀 다시 받아줘. Cause I wanna stay. 머무르고 싶어. 결국 네 곁에 머무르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나 다시 받아줘. 네 옆에 있고 싶어. 이렇게 해석이 가능한 문장이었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I realize that I'm much too late. I realize that I'm much too late. Realize는 깨닫다, 알아차리다 이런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알아차렸냐? I'm much too late. 일단 too late 하면은 벌써 너무 늦은 거죠. 근데 much 하면은 많이, 매우. I love you so much 할 때 너무너무 사랑해요. 매우 많이 사랑해요. 이런 소리죠. 그래서 too late, 이미 늦었지만 너무너무 매우 많이 늦었다는 그것을 I realize, 나 깨달았다, 알고 있다. 이런 문장입니다. 그래서 해석해보면은 내가 너무너무 늦었다는 거 나도 알아. 이렇게 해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And you deserve someone better. And you deserve someone better. You deserve에서 deserve는 받을만하다, 뭐 누려야 마땅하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 정말 정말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거기에 걸맞는 결과를 냈을 때 와, you deserve it. 너 진짜 이거 뭐 상을 받았다면 너 진짜 상 받을 만해. 너는 진짜 열심히 했으니까 누릴만해. 이런 뜻으로 할 때 deserve라고 합니다. 그래서 Someone better, 누군가 더 좋은 사람이죠. Good보다 better, 더 좋고 제일 좋은 게 the best니까 더 좋은, 너는 더 좋은 사람을 만나야 마땅해. 이런 문장이죠. 그래서 해석해 보면은 너는 더 좋은 사람 만날 자격이 있어. 결국 나보다 좋은 사람, 네, 그런 사람 만나야 돼. 이런 얘기죠. 네, 다음 문장 살펴보겠습니다. Save your tears for another day. Save your tears for another day. Oh yeah. 계속 반복이죠. 울지 말아줘. 눈물을 아껴줘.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석해 보자면은 눈물은 걷어줘. 눈물은 다른 날을 위해 참아줘. 이렇게 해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문장이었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같이 The Weeknd님의 Save Your Tears라는 곡을 함께 번역해 봤는데요. 실제로 들어보시면 굉장히 엉덩이가 들썩들썩하는 아주 신나는 비트를 가진 노래입니다. 혹시 아직 이 노래를 못 들어본 분이 계시다면 영상을 보실 수 있는 링크를 설명에다가 달아놓을 테니까는 들어보시는 걸 꼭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추천. 지금까지 저는 indi였고요. 다음번에 더 재미있는 가사 번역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